안녕하세요. 한성자동차 채주석 부장입니다. 오늘은 제가 S350D 4matic이라고 하는 모델을 한번 소개시켜 드리고 싶어요. 디젤 차량인데 S클래스를 디젤로 탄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같이 저랑 체험기 같은 걸로 같이 한번 가보시죠.
지난 영상이랑 대비해서 너무 굉장히 차분해지신 것 같은데 이유가 있을까요?
네, 너무 차분해? 굉장히 말들이 많았습니다. <laughs> 당신 같지 않다. 왜 이렇게 힘을 주어서 말을 하느냐. 제가 처음 하다 보니까 그 짧은 순간 안에 모든 걸 다 지금 아니면 못하겠다라는 생각이 막 들어서 막 하다 보니까 과유불급이라고. 역시 그 힘을 빼서 이렇게 천천히 차분하게 전달해 드리는 게 여러분들한테 더 많은 도움이 되실 것 같아서 그냥 편안하게 원래대로 <laughs> 그대로 해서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S350D가 이 모델이 처음 나왔던 이제 21년도에 후륜 구동으로만 나왔었어요. 그런데 이번에 이제 25년식으로 새로 모델이 출시되면서 4matic이라고 새로 나왔습니다. S350D가 후륜에서 사륜 구동으로 어떻게 보면 옵션이 더 좋아졌죠. 백물리 불열견 타보시죠. <laughs> 열어드리는 겁니다.
아, 조수석에 타실 건가요? <laughs> 아, 열어주시려고.
<laughs> 네.
<laughs> 아, 감사합니다. 네.
디젤이라고 말씀을 드리지 않으면 되물어 보시는 경우도 되게 많아요. 정말 디젤이 맞나요? 3000cc 직렬 6기통이거든요. 굉장히 차가 진동 소음에 대해서 신경을 되게 많이 썼어요. 지금 약간 좀 느껴지지 않으세요?
정숙함이요?
예. 우리가 디젤 하면 막 덜덜거리고 누가 디젤을 타, 진동도 심하고 이럴 거라고 대부분 많이들 생각하시잖아요.
네. 제가 진짜 솔직하게 말씀을 드리면 S350D를 좀 많이 지금 타본 입장에서 이게 어쨌든 디젤 차고 디젤 특유의 떨림이나 소음이 있지 않을까 계속 신경을 쓰면서 느끼고 있는데 지금 S350에서는 전 못 느끼는 것 같아요.
네. 네.
말씀 안 하시면 가솔린인 줄 알 것 같은 느낌?
이 S클래스의 가장 큰 장점이 정숙함과 편안함이거든요. S클래스 디젤이 효율성이 정말 좋습니다. 시내 주행을 하셔도 15km 이상의 실연비가 나오고 고속 주행을 하면 20km 이상은 어렵지 않게 나오는 차량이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 S클래스 디젤은 디젤에 맞지 않는 정숙함과 뛰어난 효율성이라고 장점을 압축해 볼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기는 해요. 근데 좀 오늘 무겁네. 이게 좀 차분하게 하려고 하니까 좀 재밌지가 않네.
<laughs> 이게 개그 채널이 아니라서요.
<laughs> 저는 항상 상담을 할 때 꼭 웃게 해드리거든요. 웃음 짓고 나가실 수 있게끔. 왜냐면 앞으로 타셔야 될 차를 고르는 이 과정이 긴장되고, 그렇게 긴장하다 보면 이 차를 또 다 못 느끼시는 경우가 많아서 일단은 마음이 조금 풀어지셔야 되잖아요.
그래서 재밌는 얘기도 많이 해드리고 이 차에 대한 에피소드도 얘기 많이 해드리는데, 제 고객님 중에 S클래스 디젤을 3년에 18만 킬로를 타신 분이 계세요. 지방을 많이 출장을 다니는 분이셨어요. 그분은 요 S350D 후륜이죠. 정말 다른 거 없고 이렇게 훌륭한 승차감과 정숙함을 가진 이렇게 좋은 연비를 가진 차는 없다라는 거예요. 그게 가장 키포인트로 말씀을 해주시더라고요. 장시간 주행을 많이 하시는 분 중에서 어깨나 허리 통증을 조금 느끼실 수 있는, 운전의 과로함을 느끼시는 분들은 굉장히 추천을 해드립니다. S클래스는 꼭 한번 가까운 전시장에 찾지 마시고 저를 찾아오셔서 <laughs> 전화 주시면 제가 뭐 대구를 근처로 찾아뵐 수도 있고 하니까 꼭 한번 타보시기를 좀 권유해드려요. 중후함과 무게감과 또 실내에 탔을 때 이 고급스러움과 이런 부분들을 말로, 채널로, 화면으로 다 볼 수는 없어요. 직접 경험해 보시길 정말 적극 추천해 드립니다.
350D라는 모델을 더 상위에 있는 모델을 타던 분들이 구매하는 경우가 있나요?
집과 차는 내려서 못 간다고 <laughs> 한두 분 정도는 있었는데 기름의 형식을 바꿨던 분들은 없었던 것 같아요.
제가 여쭤본 이유가 350D라는 S클래스 모델을 보는 분들이 기존에 S를 타던 분들이 아닌 이제 S를 타려고 하는 분들이 입문하는 모델일 거라는 생각이 드는데,
예, 맞아요. 맞아요. 근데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흔히 말하는 입문자용 모델 뭐 이런 거는 아니에요.
다른 가솔린 모델들이나 다른 디젤 모델들과 대비했을 때 역시 S클래스는 이런 거구나라고 느껴지거든요.
아, 맞아요. 맞아요. 네.
디젤이니까 이거는 타기가 좀 그렇지 않나라고 하는 고민이 필요가 없지 않나.
어, 지금 너무 중요한 말씀을 해주셨는데, 사실 예전에 어떤 기술력이나 이런 부분들 때문에 진동소음이 우리가 흔히 말하는 디젤차는 덜덜거려 인식이 사실 편견이 되게 심하잖아요.
네.
10번이고 20번이고 말씀을 드리는 게, 이거는 타보셔야 합니다. 이게 정말 디젤의 차라고 느끼실 수가 있는지, 디젤의 불편함이 있으신지. 저는 이제 차량을 판매하는 입장이다 보니까 이거에 대해서 이제 좋은 점, 강점만 말씀을 드리잖아요. 근데 고객님께서 시승을 딱 운전을 하기 시작하시면 그때부터는 아무 말도 하지 않거든요. 차에 한번 오롯이 집중해서 한번 타보시라고. 그러고 나서 처음 하시는 말씀이 대부분, 아, 이게 디젤이라고? 정말 많이 바뀌었군요 라는 말씀들을 되게 많이 해주시고, 지금은 6월 달인데요. S클래스가 출시하고 나서 혜택이 요만했었어요. 지금 하거든요. 어쨌든 그런 이제 좋은 혜택도 있고 하니 정말 후회하지 않는 선택이실 거라는 생각이 들어요. 시승, 견적, 상담, 중고차, 보험, 비교 모든 부분들까지 제가 끝까지 책임질 테니까요. 꼭 한번 연락 주셔서 저랑 말씀 나눠보시고 상담 받아보시면 큰 도움이 되시리라 믿습니다. 지금까지 한성자동차 채주석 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첫 편 영상을 찍고 직접 전화에 악플러들과 <laughs> 아니 받으면서 하다못해 어떤 넥타이 색깔은 왜 그러냐, 양복색은 넥타이 색이랑 왜 그렇게 맞췄냐, 입은 왜 그렇게 삐뚤어, 아니 제가 그 말할 때 입이 삐뚤어지는 걸 어떻게 합니까?
아니, 주변에서 어떤 말씀을 하셨길래.
이런.
It was not worth the fight. Moving on alone was what felt right. 'Cause we were never meant to be.